안녕하세요. 딸 위한 레시피입니다. 이 색감차가 한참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감자볶음을 할 텐데 감자볶음 거의 다 할 줄 아실 거예요. 근데 오늘은 한 가지를 더 넣어서 맛있고 풍미 있는 감자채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. 감자 큰 거 두 개가 저는 오백 그램 준비했습니다. 감자를 채 썰을게요. 감자 썰은 거를 볼에다 넣어주세요. 두 개가 제법 많네요. 꽃소금 반 스푼입니다. 그 물 살짝 넣어서 이렇게 조물조물 해갖고 한 오 분 이상 정도만 절여주세요. 이렇게 절여놔야지 감자가 부서지지 않고 간도 쏙 빼고 맛있습니다. 감자만 보는 것보다 양파 조금 들어가면 맛있어요. 양파 사분의 일 개 사용할게요. 이것도 같은 모양으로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낱낱이 떼어주세요. 그래 이제 볶을 때 이따 편안하겠죠. 이제 색감하고 맛을 위해서 홍당무를 조금 준비했습니다. 그 다음에 대파도 파란 부분 조금 준비했어요. 이게 파랑이 아니죠. 초록이죠. <laughs> 초록 부분 조금 준비했습니다. 네. 혹시 뭐 집에 파프리카가 있든가 아니면 피망이 있든가 그러면 그것도 같이 조금씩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저는 집에 그냥 거의 기본적으로 있는 것만 사용해서 오늘 할게요. 육 분 정도 지났어요. 보면 감자가 이렇게 뒤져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. 노글노글해졌고 좀 두툼한 거 해볼게요, 제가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잘 휘어지죠, 이게. 이렇게 되면 다 절여진 거예요. 이제 물로 헹궈 볼게요. 물 헹궈야지 이제 전분물도 쏙 빠집니다. 감자 전분하고 요 짠기 빼기 위해서 한 번만 헹구시면 됩니다. 아, 이거 왜 가운데 뚫어놨냐고? <laughs> 물 잘 빠지라고. <laughs> 어우, 뭐 요리에 욕심 있어. <laughs> 오늘은 식용유는 살짝만 넣고 맛있는 거 하나 넣을게요. 식용유 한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예열은 아주 그냥 까뜩 해 놓으셔야 돼요. 달궈 놓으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감자가 물에 한번 넣었다 뺐기 때문에 수분이 있어요. 그래서 세게 한 다음에 이거를 바로 넣으세요. 감자를 이렇게 절이지 않고 하면은 식용유를 엄청 많이 사용하게 돼요. 절였기 때문에 식용유를 별로 안 넣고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감자를 언제까지 먹냐면은 감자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면서 감자가 약간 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으시면 됩니다. 한 육십 퍼센트 정도만 볶아주시면 돼요. 지금부터는 불을 너무 강불 말고 한 중간불 정도로만 줄여주시면 됩니다.
지금부터가 어느 정도?
아, 막 처음에 팍 소리 났잖아요. 그리고 따다다다다다 그러고 수분이 날아가고 나서는 중간불로 해놔야지 은근한 불에 감자가 익죠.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아까 뭐 하나 넣는다 그랬죠? 여기다가 바로 버터를 넣을 거예요. 버터 반 스푼 정도 넣을 건데요. 버터를 왜 처음부터 안 넣느냐? 버터를 처음부터 넣으면 약간 색깔이 변해요. 빨리 타죠, 버터가 프라이팬에서. 그래서 감자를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넣어야지 이게 코팅이 되면서 맛있게 되거든요.
이게 좀 버터도 무염 있고 가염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추가 간할 때 그건 조절하시면 되고요. 소금 간을. 또 내가 뭐 서양 입맛이다 그러면은 버터를 좀 더 넣으셔도 돼요. 이 버터가 넣으니까 벌써 색깔이 약간 이렇게 까맣까맣 변하죠. 어느 정도 익었습니다. 이때 채소 썰어 놓은 거 다 넣으세요. 양파, 당근, 대파 다 넣으시면 됩니다. 요때도 불은 중간 불로 하셔야 돼요. 그리고 감자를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. 드셔보신 다음에 아까도 내가 얘기했듯이 버터의 상태에 따라 소금이 넣는 게 좀 달라요. 소금을 추가하시면 돼요. 소금 좀 갖고 올래? 우리 소금 안 넣었다. 저희 집은 무염 버터라서 먹어보니까 약간 싱거워요. 그래서 제가 소금을 좀 넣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아주 또 후춧가루가 잘 어울려요. 그래서 후춧가루 톡톡 한 서너 번 정도 치고 그다음에 통깨 넣어서 마무리할게요. 제가 여기 마무리로 항상 참기름을 넣잖아요. 이거는 참기름을 왜 안 넣느냐면은 버터가 들어갔잖아요. 버터 풍미가 있기 때문에 참기름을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제가 집에서 한번 이렇게 해봤더니 저희 손녀가 있거든요. 일 학년짜리가 너무 잘 먹더라고요. <laughs> 특히 남자들이 아주 좋아하더라고요. 요 한식이긴 한데 프랜차이 감자 튀김 맛이 나면서 살짝 반찬이 돼요. 그래서 아주 뭐랄까 매력 있는 반찬이에요. 그리고 요거 이제 이렇게 쓱 밥에다가 요거 한 숟갈 푹 넣고 고추장 조금 넣어갖고 쓱쓱 비벼 먹으면 정말 또 맛있어요. 비빔밥 앞에 버터 조금 들어가면 맛있잖아요. 네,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. 한 끼 식사가 뚝딱 됐어요. 감자 볶음들 많이들 드시는데 이번에는 버터 한 스푼 넣어서 이렇게 색다르게 한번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